신명기 17장 이어서 11절부터 시작합니다. Act according to the whatever they teach you and the decisions they give you. According to 뭐뭐에 따라서 행동하라. 그들이 너에게 가르쳐준 무엇이든지 가르쳐준 것, 그리고 decision they give you, 그들이 너에게 결정을 해준 거에 따라서 행동하라. 여기서 they가 누구냐 하면은 그 제사장들과 재판장들이에요. 만약에 어려운 문제가 너희가 판단하기가 어려운 문제가 왔을 때는 그것을 제사장과 재판장에 가서 판결을 받으라. 이렇게 했기 때문에 이제 제사장과 재판장들은 여호와 앞에 와서 그 율법대로 알려주는 거죠. 그래서 그러면 그 재판장과 제사장이 너희에게 알려준 대로, 가르쳐준 대로, 그리고 그들이 너에게 결정을 해준 대로 무엇이든지 그거에 따라서 행동하라. Do not turn aside from what they tell you to the right or to the left. 그들이 너에게 말해준 것에서 우로나 좌로나 돌리지 말아라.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아라. 그러니까 아주 정확하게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해주는 겁니다. 무슨 문제가 있든지 이렇게 하라 이거죠. 실수하지 않도록. 그들이 너에게 말해준 것에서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도록 해라. 반드시 그 말한 대로 해라. Anyone who shows contempt for the judge or for the priest who stands ministering there to the Lord your God is to be put to death. 어느 누구든지, 즉 contempt는 경멸이죠. 경멸. 만약에 그 재판관을 경멸하는 사람은, 경멸을 보여주는 사람은, 또 제사장을 여호와께 그곳에서 사역을 하고 있는 제사장들에게, 하나님께, 여호와 너의 하나님께 사역을 하고 있는 제사장들에게 경멸을 하는 사람은, 여기 <clears throat> who는 관계대명사죠. Is to be put to death. 죽어야 한다. 죽는 것이 마땅하다.
그러니까 재판관을 무시하거나 제사장을 무시하면은 그 사람은 죽어야만 한다. You must purge the evil from Israel. 너는 이스라엘에서 악한 것들을 purge, 없애야만 한다. Purge는 일소하다, 없애다. 너는 이스라엘에서 나쁜 것은 다 없애야만 한다. 나쁜 행동이 일어나서는 안 된다. 이스라엘에서. All the people, 모든 사람들은 will hear and be afraid. 모든 사람들은 들어야 되고 두려워해야 되고 그리고 will not be contemptuous again. 다시는 경멸적으로 행동해서는 안 될 것이다. 이렇게 이제 <clears throat> 이스라엘 백성들한테 경고를 해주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When you enter the land the Lord your God is giving you and have taken possession of it and settled in it, and you say, "Let us set a king over us like all the nations around us." Be sure to appoint over you a king the Lord your God choose. 만약에 너희가 여호와 하나님께서 너에게 준 땅에 들어오게 되고 그리고 그 땅을 소유하게 돼서 또 그 땅에서 정착하게 되면 and you say, 내가 이렇게 말을 할 때 뭐라고 말을 하냐면 let us set a king over us. 우리 위에 한 왕을 세우자. 이렇게 말을 한다. 뭐와 같이? Like all the nations around us. 우리 주위에 있는 모든 다른 나라들처럼. 그러니까 이제 주위에 있는 모든 나라들은 왕이 있는데 자기들은 왕이 없으니까 너희들이 말하기를 우리 주위에 있는 모든 다른 나라처럼 우리들도 우리 위에 왕을 하나 삼자, 이렇게 말을 하게 될 때 이제 하나님께서는 이것을 다 알고 계시는 거예요. 이제 앞으로 다 다른 나라들이 다 왕이 있으니까 우리도 왕을 세우자라고 요구할 것을 다 아는 거예요. 만약 이렇게 말을 하게 되면은 어떻게 해야 하냐면 be sure to appoint over you a king. 너희 위에 왕을 반드시 지명해야 되는데 수식어가 있어요. The Lord your God, 너의 여호와 하나님께서 chooses, 선택한, 여호와 너의 하나님께서 선택한 왕을 너희 위에 반드시 지명해야 된다.
그러니까 왕을 세우는데 이제 허락은 한 거지요. 하나님께서 다 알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왕을 세우는데 그 왕을 어떻게 정하느냐? 하나님께서 선택한 왕. 하나님께서 선택해야 된다 이 말이죠. 하나님께 맡겨야 된다는 거죠. 하나님이 선택할 수 있도록 하게 해서 하나님이 선택한 그 왕을 너희 위에 반드시 지명해야 된다. 내가 좋아하는 왕, 내가 좋아하는 사람, 힘 있는 사람, 그 사람이 아니라 여호와께서 선택한 왕을 너 위에 지명해야 한다. 반드시. He must be from among your fellow Israelites. 그는 그러니까 왕이 된 사람은 그 사람은 너의 동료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서 되어야 한다. 출신이어야 한다. 그러니까 다른 이방인 출신, 다른 민족의 사람이 되어서는 절대 안 되고 너의 동료 이스라엘 사람들 중에서 왕으로 세워져야만 한다. Do not place a foreigner over you. 너희 위에 이방인이 세워줄 수는 없다. 세워둘 수는 없다. One who is not an Israelite. 이스라엘 백성이 아닌 사람. 동격이죠. 이스라엘 백성이 아닌 사람인 네 위에 이방인을 세워서는 안 된다. 반드시 왕을 세울 때는 이스라엘 백성 중에서 세우고 또 하나님이 선택한 사람으로 해야 된다. The king moreover must not acquire great numbers of horses for himself or make the people return to Egypt to get more of them, for the Lord has told you, you are not to go back that way again. 더욱이 그 왕은 이제 왕으로 만약에 이제 정해졌으면, 임명을 받았으면, 위임을 받았으면 더욱이 그 왕은 많은 수의 말을 얻어서는 안 된다 그랬어요. Must not. 말이 많아야 된다는 게 아니라 말이 많아서는 안 된다. For himself, 너 자신을 위한. 그 왕은 너 자신을 위해서 아주 많은 양 수의 말을 소유해서는 안 되고 또는 make the people return to Egypt. 사람들을, 백성들을 이집트로 돌아가게 해서는 안 된다. 여기 make 앞에도 must not이 있는 거예요. To get more of them. 그들에게 더 많은 것을 가져오게 하라고. 뭐 재산을 더 많이 가져오라고. 그들에게 더 많은 것을 얻게 하기 위해서 그 백성들을 이집트로 보내도록 해서는 또 안 되고 안 된다. For 왜냐하면 the Lord has told you. 여호와 하나님께서 너희에게 이미 말씀을 하셨다. 이미 말씀하셨다. 어떻게 말씀하셨냐면 You are not to go back that way again. 너희들은 다시는 그 길에 돌아가서는 안 된다고 여호와께서 이미 너희에게 말했다. 그곳에 다시 돌아간다는 것은 애굽에서 나왔는데 애굽으로는 다시는 돌아가지 말라, 이렇게 하나님께서 미리 말씀하셨다. 그렇기 때문에 백성들을 애굽으로 보내서는 안 된다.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말을 많이 갖지 말고 어떠한 그 더 많은 것을 얻으려고 하지 말아라. He must not take many wives. 또 여기 왕을 말하는 거죠. 왕은 많은 부인들을 취해서는 안 된다. 역사적으로 볼 때 어느 나라든지 왕은 많은 부인들이 있어요. 그렇게 하지 말아요. 그냥 많은 부인들을 취해가지고 몇 년 왕 하다가 물러나게 되고 반역이 일어나고 그러는 거지요. 이거는 여호와의 말씀을 듣고 정말로 이대로 했으면은 존경받는 왕이 될 터인데 그렇지 못한 것을 역사에서 너무 많이 보고 있죠. 그리고 왕은 많은 부인들을 취하지 말아야 되고, 오와 그렇지 않으면 그의 마음이 his heart will be led astray, 흐트러지게 될 것이다. 그러니까 이 그렇지 않으면이라는 것은 왕들이 많은 부인을 취하게 되면, 많은 부인이 있으면 그 마음이 흐트러지게 될 것이다. 그래서 많은 부인을 취하지 말아라. He must not accumulate large amount of the silver and gold. 그리고 그 왕은 축적하지 말아야 한다. 뭐를? 많은 양의 은과 금을, 돈을, 많은 양의 돈을 축적해서는 안 된다. 그러니까 재산을 축적하지 말아라. 많은 부인을 취하지 말아라. 그리고 많은 말을 갖다가 갖지 말아라. 이렇게 했어요. 엄중하게. 이것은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도 그 국가의 왕, 원수, 대통령은 똑같은 이런 하나님의 말씀을 지킨다면은 존경받는 그러한 지도자가 될 터인데 그렇지 않기 때문에 금방 물러나게 되고 반역이 일어나고 그러는 거죠. 이것은 이제 하나님께서부터 이것이 시작된 말씀이라고 봐야 됩니다.
그 역사에서 다 이루어진 일이 하나님 말씀을 듣지 않았기 때문에 멸망한 겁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하면 멸망할 리가 없죠. 왕이 물러날 수도 없는 것인데 이 말씀대로 못하기 때문에 그런 건데 하나님께서 미리 알고서 왕이 되는 사람은 이렇게 해야 된다라고 말씀해 주시는 겁니다. When he takes the throne of his kingdom. 만약에 그 왕이 그 왕국의 보좌를 가지고 있을 때, 그 보좌가 그 왕의 보좌가 있을 때, 가지고 있을 때는 he is to write for himself on a scroll copy of this law. 그 왕은 여기 law는 율법이죠. 이 율법의 복사본을 scroll 두루마리 책이죠. 두루마리 책에 자신을 위해서 써 놓아야 된다. Taken from that of the Levitical priest. 그 레위지파의 제사장들로부터 있는 그 율법이죠. That는 이 율법. 제사장들이 갖고 있죠. 그 율법을. 그 제사장들의 레위 지파의 제사장들의 그 율법에서 가지고 와서 취해 가지고 그 율법의 복사본을, 그러니까 그 레위 지파의 제사장들이 있는 그 율법의 복사본을 scroll, 그때는 책이 아니라 이제 두루마리죠. 두루마리 책에 두루마리에 자기 자신을 위해서 써 놓아야 한다. 그래서 써놓고 it is to be with him. 그 율법은 그와 함께 있어야만 한다. 그리고 and he is to read it all the day for his life. 그의 평생 동안 그것을 읽어야 한다. 그러니까 왕은 하나님의 말씀을 항상 곁에 두고 날마다 그것을 읽어야 된다. 그 말씀을 지킬 수 있도록. 그 말씀을 보지 않고 읽지 않으면 잊어먹고 거기서 멀어지기 때문에 날마다 그 평생 동안 그래서 그걸 복사를 해다가 다시 적어다가 율법책에 있는 것을 다시 적어서 자기 왕 옆에 그것을 두고 평생 동안 읽어야 된다. 그래서 so that he may learn to revere the Lord his God. 그래서 너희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을 네가 존경하는 것을 배우게 되고 그리고 and follow carefully all the words of this law and these decrees. 이 율법과 이 규례에 있는 모든 말씀들을 주의 깊게 따라야 한다는 것을 알게 된다.
너무 중요한 말씀이죠. 그래서 하나님 말씀대로만 하면 틀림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을 모르고 무시하고 보지도 않고 그러면 멸망이 되는 겁니다. 지키지 못하기 때문에 항상 옆에 두고 율법책을 항상 옆에 두고 날마다 읽으면서 그거대로 지켜야 된다. 그런 말씀입니다. 그래서 복사를 해다가 항상 옆에 두어야 한다. 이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지금도 지켜져야 할 일이지요. And not consider himself better than his fellow Israelites and turn from the law to the right or to the left. 그리고 또 자기 자신을 자기 동료 이스라엘 백성들보다 자기보다 그들보다도 자기 자신이 더 낫다고 생각하지 마라. 사람은 다 똑같아요. 왕이라고 해서 더 낫다고 생각하지 말아라 그 말이에요. 자만하지 말아라. 겸손하게 하라. 자기 백성들보다 더 낫다고 생각하지 말아라. 섬기는 사람이니까 백성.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지금도 대통령, 수상, 총리가 다 백성들을 위하고 또 섬기는 일이지 자기가 섬김을 받으려고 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런데 섬김을 받으려고 하는 것 때문에 문제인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 백성들이 이 하나님 말씀을 배우지 않고 알지 못하면 똑같이 이제 망하게 된다. 그런 말이에요. 그러니까 동료보다 더 낫다고 생각하지 말아라. 그리고 turn from the law to the right or to the left. 그 율법에서 우로나 좌로나 더 치우치지 말아라. 우로나 좌로나 더 돌리지 말아라. 그러니까 어느 한쪽으로 더 가게 하지 않게 하라. 공평하게 하라. 그런 말이죠. Then 그러면 he and his descendants will reign a long time over his kingdom in Israel. 그러면 왕을 말하는 거죠. 왕과 그의 후손들이 그의 이스라엘에서 그 왕국에 대하여 오랫동안 통치를 하게 될 것이다. 이걸 하나님 말씀대로 하면 오랫동안 통치할 것이다. 이렇게 중요한 말씀을 했어요. 이미 이루어질 것을 다 알고 미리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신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결국은 나중에 두 나라로 갈라졌죠. 북왕국과 남왕국으로 갈라져 가지고 남왕국 그 유다 지파의 그 남왕국 거기에서 20명의 20대의 왕이 있었고 북왕국에 19명의 왕들이 있었지만은 그 왕들이 이걸 다 지키지 못하는 거죠.
북왕국 특히 19명의 북왕국의 이스라엘 왕들은 19명이 완전히 한 사람도 지키지 못해가지고 다 멸망한 겁니다. 불과 뭐 어떤 사람은, 어떤 왕은 6개월, 어떤 사람은 2년 이렇게 하다가 다 물러났어요. 그래서 멸망된 겁니다. 남왕국도 마찬가지예요. 남왕국도 세 사람 내지 네 사람까지는 좀 괜찮았는데 나머지 대부분의 왕들은 이렇게 지키지 못했기 때문에 금방금방 멸망을 한 것입니다. 비참하게 멸망을 한 거지요. 이걸 지키지 못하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 말씀은 영원한 것이고 진리이고 이 말씀을 항상 가슴에 새기면서 지내야 된다는 것이죠. 하나님이 주신 말씀대로만 하면은 틀림없이 하나님 말씀대로 이루어지는 거예요. 오랫동안 통치한다 이 말이죠. 이스라엘 왕국에 오랫동안 통치하고 보좌를 누리게 될 것이다. 그런 뜻인데 그렇게 역사적으로 그 이후의 왕들을 볼 때 그렇게 하지 못했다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